이번 주 월요일 날 근데 우리가 그 동희 형이랑 만났잖아.
그 사람이었어? 아니, 원래 난 안 먹으려고 그랬어.
거기서 호프집에서 먹고 한 40까지 먹고 어디 안 가고 가는데 형이 거기 가는데 그런 거야.
자, 이제 지하철.
동네에서
젊은 패기는 노인네들의 노련함으로 이겨내.
늙어서 그게 안 돼.
아니야, 할 수 있어. 요즘 확 쌍놈질 않아.
네, 동훈이 형.
간지골퍼.
머리는 가만히 있고 몸만 움직이는 거.
자, 오늘의 목표 타수는
싱글 80개.
80개.
80개? 나 100개만 넘지 말자는데?
네가 80개 하면 형이 저기 노래방 쏠게.
아싸! <laughs>
대신 못하면 네가 쏴라. <laughs> 자, 김홍희 너는 오늘 목표
한 10년 걸릴 것 같은데. 오늘 딱 95개입니다.
95개. 아, 그래. 이렇게 현실적이어야 돼.
신기하지, 이 정도. 내가 얘기한 80개는
자, 우리
목표?
84개.
공공의 적 단칼님.
100개만 넘지 말자.
아이, 거짓말 하지 마.
진짜로. 나 저번에 96개 쳤다니까?
형 솔직히 90 한 2개 정도 치려고 왔지.
아니야. 100개만 지금은 100개만 넘지 말자야. 뭐 연습을 하고 뭐를 해야지, 뭐 스코어가 주는 거지.
잠시만요. 자, 캐디님 여기 이제 좌우 뭡니까?
좌 해저드 우측 오비입니다.
오비? 오비고 어디로 치면 돼요?
네, 두 번째 벙커 우측 보고 치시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다른 주의사항 있나요?
네, 슬라이스 홀이라서 그거 주의해 주세요.
저 벙커까지 거리는요? 두 번째?
벙커, 저희 두 번째 벙커요?
네.
200m요.
200m. 여기는 총 전장이 어떻게 되죠?
340m 파4홀입니다.
340? 아, 알겠습니다.
나이스.
샷!
안 추워? 날씨 안 추운데?
오. 형님, 다음에 한번 찍죠. 자, 다음.
멀리 가.
바로요?
원래 바로 쓰는 거예요.
뒤에 아는 사람들이. 야, 너 왜 그래? 정신 차려!
말년치 듣기 쳤어, 지금. <laughs>
시작부터 왜 그래?
너 왜 이렇게 흥분했어?
야이씨.
시선이 많아, 시선이. 뭐, 갤러리가 너무 많다.
야, 갤러리가 너무 많아.
아, 형님, 다 계획이 있잖아.
아, 죽었겠는데?
다음. 자, 내려와, 빨리.
땡겨서 깨는 것 같은데.
다음.
아, 근데 공이 안 보이네, 날아가는 게?
좌로 갔어요, 좌로.
나갔어. 죽었대.
나갔어.
멀리건 아껴.
왼쪽이 뭐예요?
자, 왼쪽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몇이에요?
오른쪽 오비라고 그러는데?
해저치 얼마 남아요?
다 좌로 갔어요.
그렇지.
네.
자, 오른쪽은 오비요.
해저드팀 얼마 남아요?
150이요.
150?
핀까지? 네, 중핀 기준.
아, 그럼 가서 칠까? 그냥?
아, 가서 칠래요?
아, 가서 쳐.
그래, 멀리건 써. 첫 홀부터.
오늘은 살았어요.
괜찮아.
드라이버 잘 갔고요. 저 우드 주세요. 3번 우드. 여기 거리 얼마나 돼요, 캐디님?
여기서 190이니까 본인이 여기서 한 180 정도 오시네요.
105, 180? 더 보냈어야 되는구나.
아, 시작부터 가지고.
아니, 똑같아, 씨.
<laughs> 형 죽었다.
야, 안 돼, 나 죽었다.
형 죽었다. 형 죽었다.
아, 죽었다. 아이씨. 누굴 위로하고 있니, 내가 지금. <laughs>
저 앞에 사장님.
아니, 몇 미터 남아요, 그럼? 저기서?
해저드
저기서 몇 메타에서, 저기서 치면 되죠, 앞에서.
네, 앞으로 치시면 돼요.
몇 메타 정도 보면 될까요? 한 80? 100?
저기 앞선상에서 치실 거면은 우리는 거의 한 90.
90, 100? 오케이. 아, 이런 실수를 해.
네, 이번 홀 340m 파4홀 좌우측 OB입니다. 카트도로 우측 보고 치시면 좋습니다.
카트도로 우측.
네.
그러니까 왼쪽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저기 사람 서 있는 데까지 몇 메타예요?
저기까지 240에서 50 정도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총 전장이 어떻게 되죠, 저기?
340m.
340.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치셔도 돼요.
자, 치세요.
왼쪽 로드?
꽤 될 것 같은데? 어? 155? 생각보다 안 머네. 앞에 벙커 있는 거죠?
아, 이 사람들 망가져.
오케이, 오케이.
돌아버리겠네, 진짜 사람.
자, 세컨 칠 때 주의하시죠? 여기 아일랜드 홀이고요. 보이시죠? 저 외롭게 걸어가시는 분은 물에 빠진 겁니다. 야, 여기 있었구나. 벙커에 딱 박혀있겠네, 씨.
이번 홀 100, <laughs> 잠시만요. 다시.
천천히 해, 괜찮아. 신경 쓰지 마. NG 많아.
네, 이번 홀 120m 파3홀입니다. 좌우측 해저드입니다.
자, 해저드.
네.
알겠습니다. 뭐 다른 주의사항 있나요?
우측에 해저드 크게 있으니까.
네네네. 알겠습니다.
110이요? 그렇게 차이나요?
아, 벙커에 빠진 게 아니라 해저드 같다고?
그러면 니어지 뭐. 아, 나 해줘도.
자, 오른쪽 벙커 있고요.
아, 참.
자, 뒤로 보시면 아일랜드에서 자, 핀 여기 있고요. 거리가 넘어갔구나. 어이씨, 꽤 기네, 저게. 나이스. 잠깐만.
이번 홀 460m 파5 홀입니다. 좌우측 오비고,
저 벙커 넘기는 거리는요?
벙커 넘기는 거리 180m네요.
180.
네, 캐디로.
아, 알겠습니다.
어디를 보고 치는 게 가장 좋은가요?
네, 카트도로 장거리 치시는 분들은 카트도로 보고 치시고, 안전하게 가시고 싶은 분들은 벙커 우측 보고 치시면 됩니다.
벙커 우측이요?
박근혜하고 같이 간다.
아, 그래도 기분이 피니시가 이쁘다. 게임 제 거 안 죽었죠?
다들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
아, 지금 저 샷이 정석입니다. 아, 여기서 two on try는 괴물입니다. 자, 왼쪽을 보고 저 벙커 앞쪽으로 쳐서 3 on을 노리는 게 확실히 유리하죠. 자, 드라이브 샷이 오른쪽으로 완전히 밀려버리면, 자, 아예 two on try는 불가능합니다. 아이고, 연어 한 마리 뛰었다. 자, 이게 서드 샷이고요. 110 정도 남네요.
겁나게 멀지만 일단 3 on.
자, 그린은 2단 그린 돼 있죠?
아, 그런 말 하면 내려가더라고.
아, 이것도 됐다!
아, 그렇지. 혜민이 잘하고 있어.
아, 나 미치겠네, 오늘. 이 뒷발이 계속 나와.
동생들의 고통은 형의 행복이야. <laughs> 자, 일단 3 on에 성공했고요. 한 10m 정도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2단 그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100짜리가
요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자, 다시 뒤쪽을 보면요.
올라가야 돼! 내려오면 안 돼!
자, 앞에 그린 앞에 큰 연못이 하나 있어요. 여기를 피해서 기역자 형태로 들어와야 됩니다.
될 것 같은데요?
오, 그거 S자 라이딩이라.
아, 마크.
제가 그래도 바로 가지고 잘 봤네요. 이거 마크 맞네? 이것도 마크네.
이거는 뭐지?
나이스. 아이고, 오케이.
생각보다 많이 구르네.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파.
Nice par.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는데? 아, 뒷땅을 엄청나게 때리네.
나이스.
형도 파!
Nice. 네, 이번 홀 380m 긴 파4홀 좌우측 OB입니다. 그린 좌측 벙커 보고 치시면 좋습니다.
220 정도 드라이버를 친 것 같고요. 175 정도가 남았다고 합니다.
아, 이걸 또 똑바로 가네.
자, 그린 앞에 벙커가 있어서요. 세컨이 조금 짧으면 벙커에 빠지죠. 벙커가 좌우로 하나씩 있습니다.
거리를 맞았는데 땡겼네.
제 거 저기 있죠? 오케이, 오케이. 뒤에 거. 네.
이번 홀 320m 짧은 파4홀입니다. 좌측 해저드 220, 우측 200m입니다. 두 번째 벙커 우측 보고 치시면 좋습니다.
우측에 저기 해저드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네. 좌우측 다 해저드 이어져 있어요.
네.
네. Good shot!
자, 세컨 샷 지점입니다. 몇 남았대요? 170. 여기는 아이언을 잡아서 조금 짧게 길게 남았네요. 자, 그린 앞에 벙커가 있고요. 그 전에 해저드. 아까 200 정도 치면 절로 빠져 죽습니다. 자, 치세요. 나갔어요. 약간 우도그레 콜이었고요. 아, 저 앞에 벙커 또 부담스럽네요. 그냥 한 클럽 더 잡고 넘기겠습니다, 저는. 최악이야, 최악. 몇 메타? 123? 자, 저의 세컨 지점입니다. 보이시죠? 해저드가 있고요. 앞에 벙커가 있고, 오르막에 부담스럽네요. 그냥 한 클럽 더 잡고 붙이는 것보다 저 뒤로 넘기는 게 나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방향 딱 좋았는데.
그러니까.
왼쪽? 짧은 것 같은데.
자, 왼쪽에 해저드가 요만큼 있고요. 자, 벙커에 빠지면 골로 갑니다. 보이시죠? 거의 이게 한, 어이구, 2m는 되겠다, 높이가. 와우. 그래서 한 클럽 더 잡고 길게 치르는 게 낫습니다. 근데 왜 내 공 안 보여? 아, 저 밑으로 갔겠구나. 아, 저기 있네.
여기 너무 안 해놨다. 아예 오른쪽 보고 치면 아예 오른쪽. 어차피 이렇게 해갖고 오르막 퍼팅 해야 되니까. 어우. 아, 계속 짧아. 약화대 약화?
내가 만난 사람 중에 제일 짧아. 야, 어떻게 여기서.
이거 양파인데? 뭐야, 이거 나이스네?
야, 저기, 오케이 맞지?
이거 오케이지. 우와, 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치는지 몰랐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홀 145m 파3 홀입니다. 좌우측 해저드입니다.
자, 이럴 때는 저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저 왼쪽 벙커를 조심하시고요.
네? 저 여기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저 왼쪽 벙커가 되게 부담스러워요.
아. <laughs> 네, 맞아. 저쪽으로 많이 빠지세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핀보다 우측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게까지 얘기해주면 사람들이 좀 더 안정감이 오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번 홀 470m 파5 홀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법면 넘겨치시는 게 좋습니다. 넘겨치신 캐리 170m입니다.
네, 좌우측은요?
좌우측 오비입니다.
업이고요.
형님 우측으로 가셨어요.
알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밀렸어요. 자, 드라이버 장타자들은 저기까지 갔습니다. 내리막이라서. 자, 3온에 실패했는데 핀이 아주 사악하게 붙어 있습니다.
아니, 전날 부부싸움 한 거야, 이거.
자, 여기 있고요. 거리를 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개고요.
진짜 어떻게 다 이런 데를 뽑아.
자, 보시면 2단 그린이고요. 자, 쓱 내리막 가죠. 사악한 핀 위치. 일단 거리는 20m고요. 퍼터를 치겠습니다. 25m 정도? 20m 되겠습니다.
아, 짧다, 씨.
오른쪽 한 컷? 이렇게 봐야 돼? 이거 보게.
야, 오케이를 못 봤네.
나,
일단 넣쳐, 넣치면 돼.
이번 홀 320m 내리막 파4 좌우측 해저드입니다.
네.
그린 좌측에 벙커 보고 치시면 좋습니다.
네. 아, 열렸어, 열렸어.
멀리건 타임.
멀리건 타임.
나도 죽어야지.
입수! 아, 나 요 근래 제일 못 치는
키디님.
높아, 생각보다.
그대.
아, 이것도 빠졌다. 아, 살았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 괜찮지? 아, 네. 야, 근데 내가 티를, 절로 날라가.
오늘 왼쪽은 아니었거든. 근데 좀 억울하지? 멀리건 쓰려고 그랬는데.
그냥 하나 더 치고 둘 중에 좋은 걸로
그러니까.
안 돼요.
골라치면 안 될까? 야, 얘 너무한다.
죽어야 치는 거죠. 응, 단정부 치세요.
살았다면서 뭘 점점.
아니, 내가 생각하는 거 아니야.
나이스.
괜찮아.
어우, 해외여행 갔다 오네.
짧아. 아, 이게 스타트부터 담배 때문에 말렸어. 아, 전자담배가 고함량이
그래, 그런 징크스를 혼자 스스로 만들고 있어.
네.
개똥차 같다, 개똥차. 아, 이거 안 찍혀. 아.
그냥 한
내가 135라고 그랬어.
아, 130 나온다고요? 네. 그럼 채 바꿔야 되나?
8번!
8번이요.
잠깐만, 8번? 아, 8번이.
문제는 왼쪽에 벙커라는 거지.
보인채 뭐 드릴까요?
저요? 저 7번하고 8번 두 개 주세요.
저도요.
언듈이 안 좋아, 씨. 이게 오늘 왜, 오늘 쇠복이 없어? 공이 다 undulation이 다 안 좋아.
도로 타고 내려간다, 형.
그걸 노린 거야. 어차피 지금 자, 예, 세컨을 쳤는데
도로에 있는데?
아, 나는 내리막 이런 데서 이렇게 쳤더니 <laughs> 굴려버려.
핀위치가 왼쪽 벙커 바로 옆에 있어요. 사악하게 꽂아놨죠? 쫄아가지고 직접 보기가 참 오른쪽을 보고 칠 걸 그랬나. 참.